이번에 당권자로 만나서 새롭게, 새롭게 또 다가가고 계십니다. 온 국민의 열망이던 정권교체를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정권교체에 결정적인 공헌하셨고, 안 의원님은 의사, 교수, IT 기업인, 정치로 5개 직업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셨습니다. 그런데 성공만 하신 게 아니라 또 사회에 대한 봉사정신도 투철하십니다. 이제는 대한민국을 위해 더 큰 정치인이 되실 일만 남았습니다. 많이 기다리실 텐데 우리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모시겠습니다. 안철수 후보님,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
<laughs> 혹시 그 이야기 아세요? 어떤 사람이 소개팅을 받았대요. 근데 쫓겨났어요. 그래서 왜 그랬냐고 하니까 자기는 바나나만 줬대요. 근데 그냥 쫓겨났답니다. 그래서 아니 바나나 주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하니까 이 바나나 주면 나한테 바나나? <laughs> 그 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사실 지금 정말로 결정적인 순간이 내년 아닙니까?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되지 않습니까? 그 중에서도 특히 서울에서 이겨야 됩니다. 수도권에서 이겨야 됩니다. 왜냐하면 바로 지난번 총선에서 수도권 121석 중에 17명 살아남아서 우리가 115석으로 쪼그라든 겁니다. 그러니까 다른 데서 진 게 아니고요, 서울에서 졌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서울에서 이겨야 됩니다. 어떻게 이기면 되는가? 저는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제가 프로그래머 아니겠어요? 제가 당대표가 되면 그 프로그램들 샅샅이 다들 뜯어볼 겁니다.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전부 감옥에 쳐넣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 관련돼서는 제가 확실하게 프로그래머 입장에서 말씀드렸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서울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인가, 세 가지입니다.
우선 첫 번째, 사실 수도권에서 제대로 사령관이 나와야 됩니다. 지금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 아실 겁니다. 우크라이나 작습니다. 근데 러시아 큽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우크라이나가 벌써 졌어야 됩니다. 근데 왜 지금도 서로 막상막하냐? 우크라이나는 젤렌스키 대통령이 최전선에서 지휘합니다. 목숨을 걸고 지휘합니다. 푸틴은 저 모스크바 멀리에서 손가락질하면서 나가라고 이렇게 말합니다. 그 차이입니다. 결국은 전쟁터 바로 그 최전선의 사령관이 있어야 된다. 즉 서울에서 이기려면 서울의 민심을 제대로 알고 서울에서 선거를 치열하게 해본 사람, 그 사람이 사령관이 되어야 된다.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서울은 중도표가 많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2030표가 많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참 안타깝습니다. 우리 지지율이 50%가 넘으면 사실 필요 없습니다. 우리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결국은 우리가 중도표를 얻어야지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? 그래서 물어봤어요. 어떤 기준으로 투표를 하느냐? 중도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자기들이 원하는 거는 정치인들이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해서 신물이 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을 찍는다. 그래서 나라에 정말 위기가 왔을 때 우리 김성태 우리 전 의원님처럼 전 대표님처럼 정말 단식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그 드루킹 그 사건 제대로 특검에 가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한다. 그리고 또 정말 나라에 위기가 나왔을 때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을 원하고, 그리고 또 주위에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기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데, 근데 저는 이미 증명한 바 있습니다. 이미 지난번에 대구 코로나 사태 때 저 목숨 걸고 내려가서 봉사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우리나라 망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단일화해서 정권 교체했습니다.
그리고 저는 V3를 만든 그 안랩이라는 회사 정치하기 전에 지분 절반을 기부했습니다. 그게 1,500억입니다. 150억이 아니고요. 그래서 민주당에서 169명이 다 합해가지고 얼마 기부했을까? 10만 원 했을까? <laughs> 어쨌든 저는 그런 것도 기사로 나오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1,500억을 기부한 이유가요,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하는 연구비에 썼습니다. 문재인이 되고 나서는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연구비를 다 끊어버렸어요. 5년 뒤에 우리나라 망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돈을 원자력 연구비에 대가지고, 그래서 원자력 연구가 계속되고 지금 UAE에 수출하게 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정말로 저는 제 목숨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바칠 수 있는 사람이고요. 주위의 어려운 환경 그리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제 돈 내놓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걸 보고 저를 찍는다는 사람이 서울에 고정표가 20%가 있습니다. 20% 이미 증명됐습니다. 왜냐하면 서울은 보통 5%, 뭐 1, 2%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서울에서 경기에서 해가지고 삼선했거든요. 제가 제일 아슬아슬하게 적게 이겼던 때가 20% 이겼고요. 아슬아슬한 건 아닌데. <laughs> 어쨌든 제가 많이 이긴 건 30% 이겼습니다. 그게 제가 20% 고정표를 가지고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신 우리 당원분들 보면 제가 정말 가슴이 뛰는 게, 우리 국민의힘의 든든한 당원분들하고 제가 그 20% 데리고 오면 우리 내년 총선 이기고 여기 세 분 다 우리 국회로 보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, 이제는 우리는 공천 파동이 있으면 안 됩니다. 우리가 다 이긴 선거 공천 파동 때문에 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자신 있습니다. 공천 파동은 계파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. 자기 선거들 도와주는 그 뭐라고 합니까? 자기 따라다니는 계파들 여러 번 이렇게 저기 당내 선거 나가다 보면 계파가 있게 마련이고, 그 사람들을 꽂으면서 실망이 커져가지고 주로 영남에다가 많이 꽂다 보니까 영남은 당선되는데 수도권이 전멸합니다. 지난번에 그래서 수도권이 전멸했습니다.
근데 저는 제가 꽂을 계파가 없습니다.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그 공천 파동 정당이 아니고 공정한 공천의 대명사 국민의힘, 그 다음에 실력 공천의 대명사 국민의힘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.
안철수! 안철수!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국민의힘의 안철수 후보님, 대표님 후보님의 신년 덕담 또 여러 가지 정책 제안을 잘 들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철수!